오늘도 우리 한 달 속에 하나님을 인정할 수 있는 그런 어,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어, 이 시편 팔십육 편은 어, 다윗의 삶을 어, 지금 이제 고백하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요. 어, 이 전체 이 우리가 팔십육 편의 말씀 보면 구원자이신 하나님, 자신의 신앙의 고백과 함께 자신의 어, 지금 처해 있는 삶에 대해서 하나님께 호소하고 간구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괴롭고 답답한 이런 어, 심정을 하나님께 좀 토로하면서 하나님 도움을 요청하고 있는 그런 어, 전형적인 다윗의 삶의 기도의 모습입니다. 어, 이 팔십육 편을 크게 우리가 한 세 부분을 정리하면 일 절부터 칠 절 말씀이 전반부 말씀 보면 지금 다윗이 처해 있는 이 궁핍함에서 어, 그로 인해서 오는 고통이 있겠죠. 그러니까 하나님께 호소하고 간구하고 있는 그런 어, 모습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팔 절부터 쭉 내려 십삼 절까지 말씀을 보면 어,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신앙을 하나님 다윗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십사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말씀드려 보면 어, 지금 쫓기는 자기 삶 속에서 어, 지금 핍박의 어려움, 그 다음에 이런 여러 가지들을 하나님 앞에 호소하면서 하나님 우리말로 도와주세요 하는 이런 간구하는 그런 어, 모습으로 말씀이 지금 이제 고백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면서 어, 다윗만이 어, 자신을 괴롭히는 문제가 있을까? 그렇지 않겠죠. 모든 사람에게는 어, 느낌의 차이는 있을 뿐이지만 어, 자신을 괴롭히고 그 다음에 자신의 삶이 답답할 때 하나님께 토로하고 또는 도움을 요청하고 그럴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팔십육 편은 전형적인 어, 다윗의 이런 삶, 자기 고백 이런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그런 시입니다. 우리가 이 아침에 그 팔십, 십 편을 보면 대부분의 많은 것이 간구와 어떤 기도의 그런 모습이거든요. 찬양시지만 그 찬양하면서도 자기의 처한 환경에 대해서 부르짖는 것, 이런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우리가 오늘 이 팔십육 편에서도 이렇게 보면 어, 내 자기 삶에 처한 모습 속에서 다윗이 기도하는 그런 어, 자세, 그런 모습이에요. 자, 일 절, 이 절 우리가 참 보면 어, 하나님이여 여호와여 나는 가난하고 궁핍합니다. 지금 자신의 모습을 이야기하거든요. 이 가난하단 말은 돈 없다 이 말도 뭐 해당되겠지만, 궁핍하다 이 말도 어렵다 이 말도 해결되겠지만, 어, 지금 이제 다윗 처한 자기의 삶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주의, 주의 귀를 기울여 내게 응답하소서. 나는 경건하오니 내 영혼을 보존해 주소서. 그래서 지금 이제, 에, 다윗은 자신의 삶이 어떤 처지에 있는지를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내가 곤고하고 이런 어떤 궁핍한 상황이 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어, 뭐랄까, 지금 이 다윗은 왕이거든요. 왕이 가난하다 궁핍하다 할 때 물질적인 부분보다는 어떤 영적인 부분이 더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자신의 처한 상황에서 하나님을 향하여 어, 부르짖는 그런 어떤 모습과, 그 다음에 우리가 더 나아가서 믿음으로 살려고 하면 이렇게 많은 핍박이 있다는 것을 보게 합니다. 그래서 나는 경건합니다. 경건하다는 말은 뭘까요? 우리가 쉬운 말로 해서 믿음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대로 산다는 거죠. 그런데 내 영혼이 보존해 주란 말은 지금은 이제 내 주 하나님이여 주를 의지하는 종을 구원해 주란 말은 지금은 이제 어려움이 많다는 거예요. 핍박이 많다는 거죠. 그러나 삼 절에 보여 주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종일 주께 부르짖나이다. 여러분, 우리가 늘 하는 어, 결론이 뭐냐면 기도는 중요하지만 어, 기도하는 사람이 낙심하지 말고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기도가 때로는 금세 기도하고 일어서는 순간 이루어지는 것도 있지만 기도는 하나님의 기준이지 내 기준이 아니거든요. 우리는 때로는 내 기준을 가지고 판단할 때가 참 많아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좋게 하시는 분이잖아요. 그럼 기도 응답은 백 퍼센트 다 응답이잖아요. 응답 안 되는 것도 응답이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뭐예요? 내가 말한 것이 이루어지면 응답이고 내가 말한 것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응답이 아니라고 착각하는 거예요.
어린아이가 칼을 주라고 하면 엄마가 어린아이한테 칼을 주는 부모는 없습니다. 그리고 어린아이 입장에 볼 때는 칼, 칼, 칼 주라 했는데 안 주니까 응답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러나 엄마 입장에서 안 주는 게 응답이잖아요. 그러니까 누구 관점에서 지금 그 기도를 보고 있느냐는 거죠. 기도하는 우리는 우리의 관점에서 보고 하나님은 그 판단의 관점에서 주라고 한다고 해서 주는 수도 있고 안 줄 수도 있죠. 그러나 전체적인 모습 뭐요? 그게 응답이라는 거예요. 안 주는 것도 응답이고 주는 것도 응답이고. 그렇기 때문에 기도하는 사람들이 가져야 될 어떤 자세는 낙심하지 말자. 낙심하지 말고 기도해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여, 내가 주께 종일 부르짖었다는 거예요. 부르짖었다는 말은 늘 그죠? 급하다, 갈급하다, 중요하다. 내 입장에서 중요한 거예요. 주님 입장에서는 안 중요한지 모르지만, 그러니까 부르짖다 말은 줄라면 주고 말라면 말소 이게 아니란 말이에요. 내 입장에서는 간절하다는 거예요. 다윗이 지금 현재 처한 환경 속에서 간절함을 지금 현재 이 기도 속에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오 절에는 주는 선하사 사죄하기를 즐거워하시며 주께 부르짖는 자에게 인자함이 후하시다. 그래서 하나님은 부르짖는 자에게 결국 뭐예요? 인자하심이 후하시다 말은 부르짖는 자에게 반드시 뭐예요? 선을 베풀어 주신다. 인애를 베풀어 주신다. 후하신 분이다. 이 말은 다른 말로 말해서 기도하면 반드시 하나님은 응답해 주신다 하는 거죠. 그래서 다윗은 어떤 신앙을 가지고 있을까요? 내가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 반드시 내 기도에 응답하신 하나님으로 다윗은 믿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어떻게 믿으세요? 아유, 하나님은 뭐 인색해. 하나님은 뭐 재미없어. 그런가요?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 가지고 있는 선입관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가 하나님께서 어떻게 알고 있느냐는 거죠. 오늘 다윗은 여기서 어, 주는 선하사, 하나님은 선한 분이래요. 선한 분이라면 좋은 분이라는 거죠. 사죄하기를 즐거워하시며 용서를 잘해 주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주께 부르짖는 자에게 인자함이 후하시, 이 말은 주께 부르는 자에게 은혜를 잘 베풀어 주시는 분이다. 다윗이 가지고 있는 하나님에 대한 개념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어떤 개념을 가지고 있냐에 따라서 다르죠.
그래서 육 절 쭉 나의 기도를 어, 귀 기울여 주라고 이야기죠. 환난 날에 부르짖고 응답하시는 하나님 쭉 이렇게 어, 자기 지금 이제 어, 하나님에 대한 팔 절부터 십삼 절에 이제 뭐예요? 절대적인 신앙. 어떤 상황 조건에서도 어, 절대적인 신앙을 고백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응답하신 하나님의 주만이 하나님이시여 모든 민족을 앞에 경배하신 하나님. 그러니까 지금 다윗은 어, 어떤 하나님을 믿고 있느냐는 거죠. 내가 믿는 하나님은 절대적인 하나님을 다윗은 고백하고 믿고 있는 것을 지금 이제 하나님께 고백하는 거예요. 내가 믿는 하나님 이런 분입니다라고 지금 계속 이야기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러면 십일 절에 쭉 내려와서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가르치소서. 내가 주의 진리를 행하오니 일심으로 주의 이름을 경외하리다. 하나님께 여러분 묻는 사람은 하나님께 내 삶의 길을 찾는 사람, 하나님 앞에서 삶의 길을 찾는 자에게는 어떨까요? 실패하는 인생이 없다는 겁니다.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가르쳐주소서. 주의 도란 말, 여호와여 내가 가야 될 길을 가르쳐주세요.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하나님 알게 해주세요. 주의 도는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길을 가르쳐주세요. 내가 주의 진리에 행하오니 일심으로 주의 이름을 경외하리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그 길을 가르쳐 주신다면 나는 그 길을 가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내 인생의 길을 물을 때 그 사람은요 실패하지 않습니다. 왜요? 하나님은 나보다 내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은 엄청난 차이가 있으니까. 마치 이런 거예요. 어린아이가 <clears throat> 서너 살 먹는 어린아이가 어, 어떤 일을 하려고 할 때 부모가 바라보는 거하고 어린아이가 그 사물을 바라보는 건 차이가 많잖아요. 왜? 부모는 그 삶을 살아본 사람이고 어린아이는 이제 살아가야 될 상황이니까. 그러나 부모는 살아봤기 때문에 알잖아요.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 말하잖아요. 그처럼 우리 인생은요, 어, 살아본 길도 가지만 대부분 눈 뜨고 오늘도 움직이는 건 어제하고 똑같으니까 같은 것이라고 착각하는데 같은 게 아니잖아요. 살아보지 않은 길을 오늘도 가는 거잖아요. 그리고 우리는 몰라요. 그래서 우리의 삶의 한 치 앞도 우리는 모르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어때요? 나의 과거, 현재, 미래를 다 통치하고 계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일 년 뒤에 어떻게 될 것까지 알고 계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분에게 자문을 하고 그분에게 구하면 그분이 인도하는 데 따라가면 어떨까요? 우리의 삶은 실패하지 않겠죠. 내가 볼 때는 좀 답답한 것까지 느낄지 모르지만, 그래서 다윗은 지금 내가 상황이 이런 이러한 상황이 있는데 정말로 하나님 나에게 주의 길을 가르쳐주세요. 내가 그러면 내가 그 길을 가겠습니다. 내 상황은 이렇지만 주님이 인도하는 대로 가겠습니다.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십이 절 십삼 절에 보면 주 나의 하나님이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찬송하고 영원토록 주의 이름 영광을 돌리리다. 그러면서 이는 내게 향하신 주의 인자하심이 크사 내 영혼을 깊은 스올에서 건졌습니다. 그러니까 이 십삼 절 말씀은 어, 내 영혼을 깊은 스올에서 건졌다면 스올은 음부잖아요. 지옥이잖아요. 근데 어, 그 지옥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 지금, 어, 다윗이 깊은 그 스올에 빠졌던 데가 많잖아요. 왕의, 왕의 직위에 있으면서 겪었던 제일 큰 일들은 자기 아들 압살롬 위해서 죽을 뻔했던 이야기. 그래서 이런 걸 지금 이제 내 영혼이 깊은 스올에 건져줬다는 거예요. 내가 죽을 수밖에 없던 이런 많은 환경을 하나님께서 다 모여 전화위복에서 나를 건져줬다. 그래서 하나님을 전심으로 찬양해야 하는 이유가 뭘까요? 우리가 여러분 왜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이게 어, 십삼 절 십일 절처럼 내 하나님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찬양하고 영원토록 주의 이름 영광을 돌리되 왜 우리가 이렇게 해야 되는가 하는 거죠. 그것은 하나님께서 어, 바로 내 영혼을 건져주시는 분이기 때문이다. 이 말을 바꾸면 내 생명이 주께 있기 때문이다. 내가 무엇을 하고 있지만 실상은 그 하고 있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음을 믿기 때문에 우리는 뭐요? 하나님을 향하여 영원토록 찬양하고 영광을 돌려야 되는 존재임을 십삼 절에서 내게 향하신 주의 인자하심이 커서 내 영혼을 깊은 스올에서 건졌다는 표현으로 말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다윗이 처한 이 환경을 우리가 만나보면서 이 십육 절 말씀 마지막 부분을 정리해보면, 내게로 돌이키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주의 종에게 힘을 주시고 주의 여종의 아들을 구원하소서. 나는 누구의 소유물인가 하는 거예요. 여기에 주의 종에게 힘을 주시고 주의 여종의 아들을 구원하소서. 이 말은 종은 주인의 물건입니다. 그죠? 그러면 주인의 물건이라면 종의 아들을 낳으면 그 종의 아들도 종의 아들이 아니고 주인의 물건입니다. 그, 그런 뜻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어, 나는 하나님의 지금 이제 종이, 주의 종, 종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 내, 내가 주인이 아니고 하나님이 내 주인이라는 거예요. 그 말이에요. 오늘 여러분, 나는 하나님의 소유물이라는 것을 인정해라는 거죠. 늘 다 하나님, 나는 당신이 내 주인, 소유물, 소유자입니다. 나는 당신의 소유물입니다. 그런 뜻이거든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아, 나는 내가 아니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의 소유자이시니까 내 마음대로 할 수가 없잖아요. 주인의 결정 없이. 오늘 우리 인생을 살면서 왜 내가 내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 내가 주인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내 마음대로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다윗의 기도들을 이렇게 점검해 보면 다윗은 어떤 일을 할 때 하나님께 묻는다고 하는 거예요. 항상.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오늘 저와 여러분이 신앙생활 하면서 어떤 일을 하려고 할 때 물론 내 생각대로 이렇게 막 계획도 하지만 하나님께 묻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왜? 내 자신이 내 것이 아니니까. 그래서 우리가 어, 길을 간다든지 뭐를 할 때 항상 단 몇 초만이라도 하나님, 주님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주님이 가르쳐 주세요. 라고 하는 이 짧은 멘트 한마디라도 여러분이 의식이 되면요, 굉장한 성령의 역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하러 갔을 때 거기 앉아서 막 무릎 꿇고 하나님 막 이게 아니고요. 어떤 사물을 바라보면서도 잠시 아, 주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요? 생각나게 해주세요. 깨닫게 해주세요. 느끼게 해주세요. 그러면서 그 사물을 보는 거예요. 이렇게. 오늘 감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성령의 음성을 듣는 문제가 간단하겠죠. 불안하고 답답하고 기쁘고 즐겁지 않으면 이건 아니다. 하나님 주시는 마음은 기쁨과 희열, 감사를 했으니까. 아, 그러면 하나님 원하지 않는구나. 오늘도 여러분, 오늘 다윗이 이 십육 절에서 자신은 하나님의 소유물이라는 것을 인식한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이 살아갈 때 험한 골짜기가 없으면 좋겠지만 험한 골짜기가 없을 수 없습니다. 설령 그 험한 골짜기 있다 할지라도 그때 하나님 나의 주인이심을 믿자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 허락 없이는 나는 절대로 원수들로부터 해함을 당하지 않는다고 하는 이런 확신. 다윗처럼 오늘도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우리가 때로는 힘들 때 기도하고 나간다면 우리의 삶 여전히 어, 이게 오늘 십칠 절 말씀, 은총의 표적을 내게 보이시며 그러면 나를 부끄러워하는 그들이 보고 부끄러워하오리 여호와여 주는 나를 돕고 위로하시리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삶의 은총을 주실 것입니다. 자, 오늘 이 팔십육 편에서 우리가 정리할 수 있는 한 가지는 정말로 나는 다윗처럼 하나님의 주권을 온전히 인정하고 있는지 나를 한번 점검해 보자는 겁니다. 기도합시다. 좋으신 하나님, 이 하루의 삶 속에서 살아가다 보면 험한 골짜기도 만나고 높은 산도 만나고 강도 만나고 여러 가지 경우를 우리가 인생의 삶의 길에 만납니다. 그때 하나님은 나의 주인이심을 내가 믿고 산다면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어느 누구도 나를 해할 자가 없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주여, 나에게도 다윗처럼 하나님을 믿고 의지할 수 있는 이런 절대적인 신앙을 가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이 아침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주의 보혈로 덮어주시고 십자가의 사랑으로 역사하셔서 어둠의 역사들이 물러가게 하시고 악한 것들이 소멸되게 하시고 이로부터 임하는 성령의 기름 부음, 성령의 놀라운 빛들이 내 인생의 삶에 쏟아지게 하여 주셔서 오늘도 하나님이 하나님됨을 보고 살 수 있는 저희의 삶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연약한 자, 곤고한 자 주께서 만져주시고 성령의 치료함과 함께 오늘도 우리 풍성한 교회가 주님의 영광을 선포하며 이 땅에 죽어간 영혼들을 구원하는 도성으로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 부르짖는 우리 성도들에게 주의 놀라우신 축복을 허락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